임마! 나와!
할아버지! 할아버지 여긴 것 같아요.
아,
할아버지! 이거 한번 한 것 같은데. 어, 여기 절벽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이 뭐야 이렇게 미끄럽냐?
다행이다. 네 자리는 저쪽이야. 이게 다 뭐야?
시작할게.
아유, 갑자기 영화 촬영을 하는 것 같구나.
더!
예.
더! 네? 더! 네? 아이 돈 이 자식아! 네? 돈! 돈!
아, 똥이요?
돈이요.
그래, 돈! 돈을 쓰면 마법이 이뤄진단다. 후! 돈을 써야 내 꿈이 이뤄진단다. 너도 일어나. 아무리 뼈 빠지게 돈 모으며 아, 아, 아무리 용을 써봐도 아유 꿈은 커능 꿈꿀 시간 없어. 헤이! 돈을 쓰면 마법이 이뤄진단. 다같이 쇼미더머니. 돈을 써야 네 꿈이 빨리 이뤄진단다. 늦기 전에 늙기 전에 이 비밀을 알면 너도 신데렐라 될 수 될 수 될 수 될 수 있어. 어, 아 그래, 신데렐라 몇 번을 얘기해. 어! 나처럼 할머니 돼서
뭘 보더니 울어요.
누나.
꿈이 이루어지면 뭐해.
알 것 같아요.
아이고, 늦기 전에 너도 더 늙기 전에 깨달아야 젊었을 때 멋지게 즐길 수 있어.
예. 예, 예.
Cheer up, baby. Cheer up, baby.
누나!
좀 더 힘을 내.
누나!
누나.
누나!
왜? 오, 깜짝이야. 뭐야 그게?
하트!
하트 말고 없어?
없어요, 하트!
아이고 씨. 진짜 없어?
없어요.
없으면 안 되는데. 줘.
없어요!
우리 마음으로 이렇게 대충 받았다고 하고 빨리 좀 진행해.
받았다고 치고 만약 삼 일 안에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너희 둘 다 물거품이 되어 사라질 건데.
예. 물거품이요.
사라진다고요?
그래도 괜찮겠어?
잘린 난 늙었지만 넌 안 돼요.
갈게요.
아, 그리고 이 마법은 둘이, 이거 어디 갔어? 둘이 떨어지게 되면 노력을 잃게 될 거야.
왜요?
원 플러스 원이야.
계속 붙어 있으라고요?
그런다고 해.
예, 그럴게요.
어, 둘이 떨어지면 바로 난쟁이로 돌아갈 거야. 알겠어?
예.
네.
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널 도와줄 것이야. 그렇지?
오, 루디야, 너무 많이 한다 이거. 나와 함께 하겠니? 나를 도와주겠니? 땅, 불, 바람, 물, 마음 다섯 가지 힘이 한다로 말 신데렐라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. 아이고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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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진짜 구름신이 됐네. 진짜 마법이 이루어졌어. 할아버지, 할아버지 진짜 젊어졌네요. 그, 다리가 세 개야, 세 개, 세 개.
그건 말이 아니야.
아이, 도대체 무슨 소원을 빈 거야?
오,
아, 아니, 전 죽기 전에 진정한 사랑을 하게 해달라고 했어요.
그럼 소원이 제대로 이루어졌네.
아, 그럴 리가 없어요.
아유, 네가 잘 모르나 본데 네가 가진 가장 큰 욕망이 바로 그거야.
뭐, 뭐라고요?
응. 그렇지. 돈을 써서 마법이 이루어졌단다.
이루어졌다.
돈을 써서 네 소원 이루어졌단다.
이루어졌다.
이제 마법을 믿고 노력할 시간. 네 동화의 첫 페이지 전의 시간.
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꿈만 꾸며봐요.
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바요 나의 소원 이루어졌다.
나의 소원 내 동화의 첫 페이지 써내려갈 시간. 이제는 마법을 믿고 기도할 시간.